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음성 들으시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치료받고 해결받고 새 힘 얻고 하나님의 영광 이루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네. 우리가 살아있는 것과 죽은 것의 차이는 반응에서 나타납니다. 반응하지 못한 것은 병들었거나 죽은 것이죠. 병들거나 죽으면 전혀 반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그 사람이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며 사느냐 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 그 사람의 신앙의 상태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느냐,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가느냐 하는 것을 주목하시는 겁니다. 그거를 지켜보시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반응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은요, 수많은 문제들로 가득 차 있어요. 우리는 그 문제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 없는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가정에도 문제가 있고 일터에도 문제가 있고 살아가는 곳에는 온갖 문제투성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해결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은 우리 앞에 있는 문제의 어떤 크기나 강도, 그거를 보시고 해결해 주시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못하실 것이 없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큰 산과 같은 문제나 작은 문제나 하나님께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면 무엇을 보시고 우리가 당하고 고통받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느냐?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문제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느냐? 그걸 보시고 해결해 주시기도 하고 해결해 주지 않기도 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셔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영원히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무화과 나무 향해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니까 그 무화과 나무가 곧 말라 죽어버려요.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도대체 어떻게 된 영문입니까? 하고 물어보는 말씀이 마태복음 21장에 나옵니다. 그 말씀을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1절에서 22절까지만 말씀을 볼게요. 마태복음 21장 21절 22절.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내가 이 무화과 나무의 한 일을 너희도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벌떡 일어나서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말해도 그렇게 될 것이다. 22절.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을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면 언제든지 우리가 말하는 기적, 문제 해결, 응답, 어떤 문제에서든지 무엇에서든지 그런 응답을 또 문제 해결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 어떤 어려움, 어떤 고난을 만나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이 말씀을 꼭 기억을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어떤 것이든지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거기서 건져주시고 승리 주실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믿는 그 믿음의 반응으로 여러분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시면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믿음의 반응을 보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요, 죄인된 인간들이 세상에 빠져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잃어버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그 존재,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까지도 잊어버려요. 그리고 세상에 빠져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때 하나님께서는 역사적으로, 시대적으로, 사회적으로, 개인적으로 크고 어려운 문제를 그들 앞에 내놓고, 그래서 고난의 때를 지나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거 왜 그러냐면 그게 심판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일을 받으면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셨다, 우리를 징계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려운 문제를 받으면 거봐, 하나님 징계하셨잖아, 하나님 심판하시고 계시는 거야. 그 잘못하는 거야. 그럼 우리 앞에 문제를 주시는 건 뭐예요? 우리에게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하시는 건 뭐예요? 그건 징계가 아니고, 심판과 징계는 마지막 때에 오셔서 하실 거고, 그럼 그건 뭐냐면 그 문제 고난 앞에 서서 그 고난으로 인해서, 고통으로 인해서 평안할 때 감사하지 못했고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들을 다시 깨달으라고 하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도 유익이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정말 시대적으로 환경적으로 어려운 그런 지금 시기를 살아가고 있고 그런 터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에 정말 믿음으로 반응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다시 마음에 한번 깨달을 필요가 있어요.
우리 앞에 있는 개인적인, 가정적인, 또 일터에서 만나는, 또 사회적인, 국가적인, 시대적인, 역사적인 이런 고통과 불안과 불편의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되나? 응? 또 무엇을 회개해야 되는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까? 무엇을 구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되느냐? 이것을 깨달을 때 오늘의 우리가 만난 이 아픔과 고통이 축복이 되는 거예요. 위기가 기회가 되는 역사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냥 무조건 건져만 주시고 해결만 해주시고 이것들을 빨리 치워주십시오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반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좀 적용을 해보세요. 팬데믹 상황이 계속되면서 많은 성도들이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고 불안과 염려, 걱정, 문제 앞에서 믿음을 포기하고 믿음 생활에서 등을 돌린 분들이 많습니다. 아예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린 사람들이 많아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 한국 개신교 중에서 우리 감리교회가 단일교단으로는 제일 큰 교단이에요. 감리교회 합동 측이 교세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통합 측, 그 다음에 이제 감리교, 이제 단일교단으로는 감리교회가 제일 큰데, 우리 한국 개신교 교단 중에서 감리교회가 제일 먼저 그 통계가 빨라요. 그래서 이제 2020년에 통계를 발표를 했어요. 뉴스엔조이 신문에다가 발표를 했는데, 그 기사에 어떻게 나왔냐면, 코로나 팬데믹을 지난 2020년, 작년이죠. 작년 한 해 동안에 우리 감리교회에서만 교인 수가 6만 명이, 약 6만 명이 줄었습니다. 한 해 동안 6만 명. 그 1000명 모이는 교회가 60교회가 없어진 거예요. 헌금 재정을 보니까 약 1,000억 원이 줄어들었어요. 지금 심각합니다. 원로 목사님 응급비, 이후에 목회자들, 이후에 퇴직금 응급비를 줄 돈이 말라가는 거예요. 심각한 문제들을 지금 맞고 있어요.
다른 교단들은 말할 것도 없어요. 제가 이렇게 쭉 찾아보니까 2019년도 합동 측, 장로교 합동 측, 코로나가 임하기 이전인 2019년 통계를 보니까 이미 10만 명이 줄었어요. 그 2020년은 지금 통계가 아직 안 나와서 그렇지 엄청날 것입니다. 교회 학교 다음 세대들이 무너지고 있어요. 교회들마다 지금 교회 학교가 제대로 움직이는 교회가 없어요. 청소년들이 제대로 모여 예배드리는 교회가 별로 없어요. 부모들이 보내지 않아요. 학원은 보내고 다른 곳은 다 보내는데 교회는 못 보내. 교회는 가지 말라는 거야. 위험하니까. 부모들이 고난과 어려움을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아요. 신앙생활과 관련해서는 더더욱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 어떤 위기한 문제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큰 축복입니다. 그것은 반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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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다 우리가 말할 수가 없지만 다 각각 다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 믿음으로 반응하실 때 하나님의 도우심의 해결하심의 능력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왜 하나님이 이런 어려움을 나에게 주시는가? 우리 가정에 주시는가? 나의 일터에 주시는가? 우리 사회 국가에 이 시대에 주시는가? 이거를 깨닫지 못하면, 믿음으로 반응하고 대처하지 못하면 그냥 절망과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마는 거예요. 그렇게 말라 죽어가는 것, 무화과 나무처럼 되고 마는 것입니다. 야곱의 후손들이 흉년을 피해서 애굽 땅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리고 430년을 그곳에 정착해서 살아가는 동안에 인구가 크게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그 기름진 고센, 애굽의 고센 땅에서 풍요로운, 그리고 이집트의 그 화려한 문명, 문화를 맛보면서 아주 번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문제는 야곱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 않아요. 세상의 삶에 빠졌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잃어버렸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을 어지럽히십니다. 애굽에서 이제 평화로운 삶이 중단되고 노예와 같은 고통받는 삶이 되도록 그 시대를 바꿔버리셔요.
그 고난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두 가지를 깨닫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사니까 결국 이렇게 세상의 종이 되고 고통받는 삶이 되는구나. 그거를 깨닫기를 원하신 거예요. 두 번째는 이런 세상의 종된 고통받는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인간의 노력으로는 안 되는구나. 절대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있어야 되는구나. 이 두 가지를 깨닫기를 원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고통받기 시작하자 그들은 드디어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세상 것에 의지하고 세상 것에 빠져 살던 그들이 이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고난의 현실이 그들의 잠자던 영성을 깨운 것이죠. 어쩌면 여러분, 이 팬데믹 상황이 이런 기회를 다시 한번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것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떠나가는 것은 기회를 발로 차버리는 것이죠. 그동안에 정말 우리가 불편을 겪어보니까 그동안 하나님 주셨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가 마음껏 나가서 일할 수 있고 마음껏 사람을 만날 수 있고 마음껏 신앙생활 할 수 있고 마음껏 교제할 수 있었던 이 은혜와 축복이 하나님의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이 얼마나 귀했던 것인가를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거예요. 만약에 이런 기회가 없었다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지켜주심, 아무리 외쳐도 상투적인 말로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는 말로 끝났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아직도 여전히 불편하고 답답한 현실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문제들을 잠자던 우리의 영성을 깨우는 기회로 여러분이 삼으시고 믿음으로 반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좀 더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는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 진짜 하나님의 축복이 뭔지를 깨달을 수 있다면 그 고난 뒤편에 마련해 놓으신 하나님의 진짜 보석 같은 그 은혜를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치유와 회복과 축복과 구원의 장치. 하나님은요, 수많은 문제 안에 수많은 고통의 고난의 현실 그 뒤편에 구원의 장치, 해결의 장치를 마련해 놓으셨어요. 여러분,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러분 경험되어지는 우리 순종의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걸 봐야 돼요. 자, 오늘 우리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의 눈을 뜨게 하셔서 다시 보게 하신 이 실로암 연못 사건, 너무 잘 아는 내용인 것 같지만 또 너무 몰라요. 여기에 정말 담겨져 있는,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은 뭘까? 구원의 장치는 뭘까? 잠깐 우리 한번 말씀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성지순례를 가서 이 실로암 연못가에 직접 가봤습니다. 이것을 다시 복원하는 공사가 당시에 한창이었는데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 실로암 연못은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연못이 아니라 인공으로 만든 그런 인공 연못입니다. 예수님께서 평생 앞을 보지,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의 고통, 불편, 암흑 같은 세상, 보지 못하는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침을 땅에 뱉으시고 그것으로 진흙으로 그걸 이기셔서 그 소경의 눈에 발라주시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왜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을까? 의미가 아주 깊어요. 자, 우리 요한복음 9장 7절 말씀을 또 한번 소리내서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에게 실로암 못으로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셨다. 실로암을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다. 눈먼 사람이 가서 씻고 눈이 밝아져서 돌아갔다. 아멘. 그렇습니다. 실로암이라고 하는 뜻은 보냄을 받았다, 그런 뜻인데, 자, 이 실로암 연못에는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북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나뉘어져서 분단되어져서 북쪽에는 북이스라엘, 남쪽에는 남유다가 있었던 시대예요. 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서 이미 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유다만, 유다만 남아 있었는데, 당시에 그 유다의 왕이 히스기야예요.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 그런데 하나의 첩보를 얻었는데 앗수르의 왕이었던 산헤립이 유다를 침공한다, 그런 첩보를 얻게 됩니다. 그걸 준비하고 있다는 첩보를 얻어요. 그때 히스기야 왕이 예루살렘 성에서 약 한 520m 정도 떨어진 곳에 이스라엘은 기혼샘이라는 게 있어요. 기혼샘. 이거는 이스라엘의 모든 그 식수, 물을 공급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 수자원의 공급처입니다. 이 기혼샘에서부터 물이 흘러 들어올 수 있도록, 그 예루살렘 성 안으로 물이 흘러 들어올 수 있도록 그 바위로 된 산을 터널을 뚫습니다. 저 지하 밑으로 터널을 뚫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 안에다가 연못을 만들고 그 기혼샘에서부터 흘러 들어오는 물을 예루살렘 성 안에 저장한 겁니다. 그 연못이 실로암이에요. 그래서 인공연못인 실로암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 실로암 연못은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기혼샘의 물이 이제 그 터널을, 그래서 히스기야 터널이라고 불러요. 저도 이제 그 히스기야 터널을 직접 지나봤는데 사람이 한 사람이 간신히 고개를 숙이고 지나갈 수 있는 아주 캄캄한 바위를 뚫어서 만든 그 밑으로는 물이 흐르는 그런 터널인데, 이 터널이 예루살렘 성 안에 흘러 들어왔을 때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바로 식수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실로암에서 물을 마실 때마다 항상 뭘 생각했느냐? 기혼샘의 물, 이스라엘의 수자원 생명수가 되는 그 물을 생각을 하면서, 아, 이 물은 생명수가 저장된 물이다. 외부의 침공을 받았을 때 성이 포위될 것을 생각을 해서 만들어 놓은 생명수가 저장되는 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실로암 연못하면 그러한 고백이 항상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되었던 사람을 이 사람의 이 장애는 그 사람의 부모로 인한 것도 아니고 자기의 죄 때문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그 사람을 통해서 나타내 보이시려고 하는 거다. 2절에 3절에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빛으로 보내셔서 일하게 하실 때 낮에는 일할 수 있지만 캄캄한 밤이 되면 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이 앞을 보지 못하는 암흑 안에 살던 소경의 눈을 뜨게 하소서 바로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셔서 이 땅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나타내 보이시기 위해서 바로 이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시는 기적을 행하신 것이고, 그 장소가 바로 실로암 연못에서 그 일을 이루셨다. 자, 이제 결론의 말씀. 그래서 여러분, 실로암의 연못의 뜻이 보냄을 받았다. 고통받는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장치. 구약시대, 히스기야 시대에는 그것이 실로암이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실로암의 생명수가 되시는 분이다. 여러분, 깨닫는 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오늘 날 때부터 소경했던 사람을 통하여 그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야곱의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 하시고 그 물을 가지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주는 물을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리라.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실로암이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구원의 장치이십니다. 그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해결받으시고 구원받으시고 소망 가지시고 하나님 주신 그 귀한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